이렇게 준비를 다 했습니다.
또 해? 이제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laughs> 나뭇잎 은호, 나뭇잎 줘 볼까, 나뭇잎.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안녕하세요. 날이 너무 좋아진 3월입니다. 4월입니다, 여러분. 벌써 시간이 4월이고 은호가 어린이집 등원한 지 한 달이 넘었어요. 처음에 준비했을 때는 우왕좌왕 거렸더라면 지금은 뭐가 필요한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린이집 준비물에 관한 거를 좀 찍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너무 감사하게도 무챠무챠 띠오에서 광고가 들어왔어요. 냠. 냠냠. 원래 광고 진짜 잘 안 받는데 사실 받을 수가 없어요. 제가 영상에 시간을 쏟을 수가 없어서. 근데 정말 정말 너무 이쁘고 은호한테 입혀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영상 찍게 됐거든요. 무챠무챠 띠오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고 오늘 어린이집 등원 준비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꽃들 안녕!
그때 찐으로 빡쳤었잖아.
우리 지금 어디 가요?
남양주 현대아울렛. 아니야? 아닌가 봐.
은호아 탈 수 있어. 이제 밀어.
밀어, 두 발로 밀어, 은호. 옳지.
오! <laughs> 하는데?
은호 아빠가 보여줄까?
안 해? 앞에 있는 오빠 조심. 이건 어땠어? 무조건.
다시 도망왔어?
무조건 의자가 있어야겠네. 으아, 돌멩이 찾았어? <laughs>
밟으면 안 돼. 밟는 게 아니야. 너 무서워 이거 개미? 개미 만져봐, 만져봐.
어시.
시.
구경해. 구경해. 어어.
<laughs> 봐봐, 이거 미역국, 이거 호박도 먹어봐. 호박, 브로콜리. 그것도 먹을 수 있어? 우와, 브로콜리 잘 먹네 우리 은호. 조개 먹을 수 있어? 아직 어려? 입에 있어서? 입에 브로콜리 있어서?
나는 킹콩이다. 내가 왜 못 나가? 와. 무차. 매우 매우 뭐. 매우 매우 띠오.
손 잡아줄까요?
응.
아울렛 갔다 와서 남편이 애기 씻기고, 애기 씻긴 동안 저는 밥을 하고, 애기 밥 먹이고, 남편이 지금 애기 재우러 들어갔어요. 은호가 이제 어린이집을 다닌 지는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어린이집 가면 이제 엄마들의 천국이 온다. 솔직히 개인 시간이 늘어난 건 맞아요. 개인 업무도 볼 수 있고 집안일도 좀 할 수 있고 좀 낮잠도 한번 잘 수 있고 막 이런 시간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만큼 또 걱정거리도 많고 어린이집 등원 준비물은 도대체 뭘 사가야 하는지, 어떤 브랜드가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느라고 거의 뭐 한 달이 걸린 것 같아요. 제가 엄청 열심히 또 알아봤거든요. 이게 진짜 제가 열심히 정리한 비교 리스트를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 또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를 참고하셔서 어린이집 등원 준비물을 잘 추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우노영이 무챠무챠 띠오에서 광고를 받았습니다. 야! 애기 어린이집 등원룩으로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면 50수고 면 자체가 일단 너무 좋아요. 이 재질이 정말 중요한데 너무 부드럽고 실내복인 것 같으면서도 외출복도 할 수 있는 그런, 무엇보다 핏이 너무 예뻐요. 세련됨을 잃지 않으면서도 아이스러움이 담겨져 있는 그런 <laughs> 겨드랑이 있는 데가 넉넉해야 아이들이 잘 입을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제가 옷을 볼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목이 잘 늘어나는가예요. 그러니까 목이 잘 늘어나야 벗고 입히기에 너무 편하고 아이들도 입으려고 해요. 은호도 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시키면서 사실 반신반의 했는데 이런 색감들이 또 잘 어울릴지 몰랐어. 근데 색감이 진짜 이뻐요. 보는 엄마도 애들이 답답하게 보이지 않고 편할 것 같은 느낌이 보는 사람도 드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2023년도에 생긴 신생 브랜드인데 대표님이 엄마셔가지고 엄마가 이제 직접 아이를 만들어준다는 마음으로 만드셨다고 하는데 엄마들만 알 수 있는 디테일이 있잖아요. 그런 디테일들이 좀 살아있는 옷인 것 같고 저도 진짜 아울렛이고 백화점이고 애기 옷들을 사러 정말 고민 많이 하면서 많이 다니지만 이렇게 편한 옷은 정말 흔하지 않아요. 네. 진짜 제가 입고 싶을 정도로 너무 면 엄마 옷도 좀 만들어주셨으면 <laughs> 좋겠는 개인적인 바람이 들 정도로 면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다 했습니다. 어린이집 준비물을 빠르게 제가 뭘 골랐는지를 말씀드려볼게요. <laughs> 일단은 낮잠 이불 가장 먼저 생각나실 거예요. 사실 여러 브랜드들이 많았어요. 제가 정말 원하는 브랜드도 있었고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고 너무 가격이 합리적이고 좋은데 은호한테 맞지 않고 뭐 이런 여러적인 조건들을 따지고 사실 상세하게는 제가 노션에 넣어놨거든요. 제가 픽한 이유 같은 거. 그래서 거기도 살펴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고른 낮잠 이불은 포몽드 제품이에요. 고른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두께. 이 두께가 가장 두꺼웠어요. 은호가 딱딱한 것보다 푹신한 걸 너무 좋아하고 거친 것보다 부드러운 걸 더 좋아하는데 그 원단의 재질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두께가 남다른 거는 포몽드였어요. 포몽드 사계절 낮잠 이불이었고 어린이집 선생님들께서 이 베개랑 이불이랑 일체되어 있는 거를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은호도 제가 생각해보면 많이 뒤척이면서 돌아다니는 편인데 이 낮잠 이불이 <laughs> 베개가 따로 있다면 굉장히 선생님께서 곤란해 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체형으로 샀습니다. 근데 일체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쁜 브랜드나 보들보들 거리는 재질의 브랜드를 사고자 한다면 거의 다 분리형이더라고요. 포몽드는 맘맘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낮잠 이불 순위 1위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밥 먹는 시간으로 가자면 밥 먹을 때는 식판을 요청을 해주셨고 식판은 스텐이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 외에도 사실 식판은 뭐 실리콘 재질이나 뭐 옥수수 재질이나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흡착 식판 있잖아요. 실리콘은 주로 흡착 식판인데 흡착 식판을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 원의 특징인 것 같은데 처음에 흡착식판 보내봤는데 안 좋아하셔서 다시 스텐으로 바꾸는 케이스입니다. 여러 아이들이 쓰는 식판이다 보니까 계속 헷갈릴 수도 있고 어른들이 매번 신경을 써주기란 정말 어렵잖아요. 엄마도 한 아이에게 신경 써주기 어려운데, 그래서 우리 은호의 식판은 딱 구분 잘 하실 수 있게끔 각인이 되어 있는 거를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각인이 되어 있는 거는 대부분 아이디어스에서 찾았습니다.
엄마.
열면 이렇게 우리 은호 이름이 써져 있지? 우리 은호 이름이 있지? 그지? 토끼도 있고. 양 같아, 양? 네, 양 같아?
바.
네, 그랬어? 밥! <laughs> 은호 밥 먹는 데인 거 알아, 이제 그거? 은호 그거는 식판 해봐, 식판.
시.
그리고 턱받이. 턱받이는 제가 진짜 할 말이 많아요. 턱받이는 원래 저희 은호가 베이비본을 먼저 썼어요. 그게 가장 유명한 제품인 것 같아서 썼는데 베이비본은 거부하더라고요. 이게 딱딱하고 목에 갇히는 느낌을 싫어하는데 은호는 좀 그런 느낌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실리콘에 부들부들하고 말랑말랑한 재질을 선호를 하기에 은호는 무쉬 제품을 샀고요. 무쉬 외에도 실리콘인데 말랑말랑한 게 꽤 있어요. 그리고 이쁜 것도 있고 그거 잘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물통은 이거 샀어요. 킨토본보라는 제품인데요. <laughs> 귀엽죠? 이렇게 밀면서 살짝 이렇게 올려서 쓰는 이런 건데 오로지 디자인 때문에 샀고요. 재질이 그렇게 좋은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적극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 네, 웬만하면 재질 좋은 걸로 사세요. 이거는 에디슨 제품이고요. 수저 포크예요. 이거는 다른 거 신경 쓰느라 수저 포크에 신경을 잘 못 썼는데 쿠팡으로 급하게 시킨 거거든요. 다 좋은데 딱 하나 안 좋은 게 보이시나요? 납작해가지고 국물이 잘 안 퍼져요. <laughs> 그래서 수저에 관한 거는 여기 놓지 않았어요. 수저 포크는 그냥 편하신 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아이들 계속 이유식 먹을 때 쓰고 있던 브랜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익숙한 게 있어야 어린이집에서도 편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익숙한 거를 가지고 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고리수건. 짜잔! 귀엽죠? 제가 가장 먼저 고른 게 바로 고리수건이에요. 짠. 이거. 여기다가 스탬프를 찍는 분도 계시는데 자수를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엄마.
아이, 망했다.
No.
저는 이거 필요할지 몰랐는데 정말 필요한 것 같은데요. 파우치예요.
이 파우치는 웬만하면 꼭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사실 파우치가 비싸요. 이거 하나에 이름 자수까지 해 있어서 하나에 막 만 얼마씩 하거든요. 뭐 2만 원 넘는 것도 있고. 근데 이 안에 생활방수 되고요. 왜냐면 물통, 우노는 낮잠 잘 때 우유도 필요해서 우유, 그리고 식판, 수저젓가락 이런 거 다 담겨오는데 한번 그냥 헹궈서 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버려서 주시기만 하기 때문에 이물질이나 물이 많이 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제가 직접 이걸 쌀 때도 물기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동안은 이제 지퍼백을 요구를 하셔서 지퍼백에 담아드렸었는데 지퍼백은 계속 이렇게 구겨지잖아요. 흐물흐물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좀 이렇게 지저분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 파우치가 있으니까 딱 깔끔하고 가방에 쏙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이것도 쏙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벌옷도 두 벌씩 부탁을 하셨었어요. 거기 계속 놓고 있는 걸로. 여벌옷은 이런 거 선생님들 진짜 편해하시는 것들, 선생님들이 잘 편해해야 아이도 편한 거 아시죠? 엄행아행처럼. 그리고 정말 저희 어린이집이 활동이 정말 많은 편이에요. 진짜 많은데 체육 선생님도 매주 오시고요. 오감, 버스, 활동 선생님도 계속 오시고요. 다양한 활동을 하는데 정말 저는 놀랐어요. 뽑기놀이, 만지고 던지고 막 이런 것들이 많아서 어린이집 옷들은 가능하면 편한 거 애기들 입혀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양치컵은 스텐으로 해달라고 요청하셔가지고 안에는 스텐, 겉에는 플라스틱인 제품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 여기 스텐 제품인데 이것도 너무 좋아요. 고리가 이렇게 두껍고 아예 이렇게 용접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납작해서 그냥 붙어있기만 하는 제품은 잘 손잡이 고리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네. 은호 얼굴이 들어간 네이밍 스티커예요. 이렇게 있는 이런 건데 이거는 그냥 엄마 만족인데 저는 엄청 만족했고 <laughs> 또 퀄리티도 너무 좋아서 돈 아깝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슬그머니 추천드릴게요. 은호 어린이집 가방은 거기 원에서 주신 거고요. 요거는 제가 또 주문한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아이디어스에서, 이것도 있으나 마나한 제품인 것 같지만 있으면 좀 은호 가방을 알아보기 쉬운 <laughs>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 어린이집 어땠어?
있네.
한번 해주세요. 그래.
여기 있네. <laughs> 어, 있잖아. 할머니 봉투 열고. 그렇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할머니도 감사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어린이집 다녀와서 어땠어요?
응.
좋았어요?
응.
선생님도 좋고?
응.
친구들도 만나서 좋았어?
응.
은호가 나중에 나올 때 아, 더 놀 거야 그랬지?
응.
우리 내일 또 갈까 그럼?
더.
더 놀 거야?
응.
내일 어린이집 또 가고 싶어요?
응.
진짜?
더.
하나, 둘, 셋. 등원 축하합니다. 등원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의 등원 축하합니다. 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지?
은호 해봐.
와! <laughs> 꺼지자마자. <laughs> 또 해? 이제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laughs> 자, 하나. 우와!
찍고 있어.
눈 동그랗겠다.
어머머머. 엄마한테 와봐. 걸음마. <laughs>